명상다원에 함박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삼월 중순에 내리는 함박눈입니다. 크, 봐요. 우, 눈꽃이 펄펄 날리네요. 아, 참. 이 다산에도 이렇게 봐요. 아, 쌓였잖아요. 크, 정말 아름답습니다. <laughs> 장독대에도 쌓이고요. <laughs> 이렇게 다산에 함박눈이 내리네요. 시원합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저쪽에 상추도 고수도 <clears throat> 우, 고수 상추. 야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올해 차양이 깊어요. 깊어갈 것 같아요. 깊어질 것 같아요. 아, 눈꽃 세상. <laughs> 온 산에, 오, 저쪽으로 봐야죠. 우와, 오, 바람, 바람 소리. 소나무에도 리트나무에도. <laughs> 올해 장이 참 맛있겠어요. 이렇게 장이 드디어 이제, 예, 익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다연하러 갈까요? 다연을 열고 있습니다. 지금 밖에는 함박눈이 내리고 있지요. 아, 정말 겨울이 다시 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다연하고 있습니다. 하루가 끓었어요. 오, 좋아요. 이런 날은 따뜻한 토방에서 이렇게 구들방 토방에서 차를 마시는 겁니다. 향기 봐요.
추운 날은 차향이 더 짙어지거든요. 올해 차도 향과 맛이 깊어지겠습니다. 음, 감칠맛. 이게 눈 녹은 물이에요. 눈 녹은 물. <laughs> 눈 녹은 물. 설랍수. 아, 너무 좋습니다. 방은 따뜻하고 이런 날에 이제 이렇게 다연을 열면서 명상에 들어갑니다. 명상하기 좋은 날입니다. 이제 장도 익어가고 한 달 후에는 차싹이 나오고. 딱 뜨거운 차를 딱 따르면, 이게 오래된 차예요. 이천십칠 년도 차거든요. 이천십칠 년도, 이천십칠 년도, 이천십팔 년도 차. 그리고 올해 차를 또 합의를 했어요. 원시골 수인다산에. 온몸으로 스며듭니다. 온몸으로 스며드는 발효차의 향내, 함박눈 내리는 명상다원에 피어납니다.
공공감리 노정약물 사자혼돈 경입허물아오.